안녕하세요. 오늘은 생리통이 있으실 때 그 생리통을 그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는 간단한 자가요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생리통은 주기적으로 나타나는 그 골반 부위의 그 통증인데요. 생리 주기와 관련돼서 나타나는 그런 골반 주위의 통증이 되겠습니다. 네, 이 골반 통증은요, 하복부 그 골반 그 위쪽 부분을 쥐어짜는 듯한 그런 통증이라고 하는데요. 저는 평생 한 번도 느껴볼 수 없는 그런 통증이지만, 네, 많은 얘기를 들어보면 어떤 느낌일지는 대충 짐작은 되는데, 어쨌든 오늘 이 요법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또 도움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. 그런데 이 생리통도 이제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. 그 원발성 생리통이 있고요. 그리고 속발성 생리통이 있는데, 원발성 생리통은 그 골반 안에 그 골반 장기들의 어떤 이상 소견이 없이 나타나는 그런 생리통을 원발성 생리통이라고 하고요. 그리고 속발성 생리통은 어떤 이 차적인 골반 장기들의 이상 소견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그런 생리통을 말합니다. 이 원발성 생리통은 보통 이제 생리 시작하기 직전 뭐 반나절 몇 시간 전부터 그리고 생리 시작하고 나서 한 이, 삼 일 후 정도 지속이 되는데요. 원발성 생리통의 특징은 이제 생리를 시작하면서 이제 점점 그 생리통이 줄어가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요. 그 반면에 그 속발성 생리통은 그 생리 시작하기 뭐 일주일 전이나 이주일 전부터 시작이 되고, 그리고 생리를 시작하고도 어떤 그 통증이 감소하는 그런 양상이 없이 그 경련성 통증이 지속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오늘 이 요법은 원발성 생리통에 해보실 수 있는 그런 간단 자가요법이고요. 속발성 생리통은 어떤 원인이 있는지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병원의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이제 그 방법은요, 혈자리를 자극하시는 그런 방법이 되는데요. 혈자리는 또 다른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음 혈자리를 그 위치를 말씀드리면요, 네, 새끼발가락 발톱인데요. 그 발톱에서 네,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발톱 밑에 부분을 이은 선하고요. 그리고 발톱 위에서 밑으로 쭉 내린 선하고 만나는 그 지점이 네, 지음이라는 혈자리가 되시겠습니다. 그래서 왼발이기 때문에 이제 왼발은 이제 바깥쪽 이쪽이고요. 오른발이 있으면 오른발 그 바깥쪽으로 새끼발톱 옆에 네, 그 혈자리가 네, 지음이라는 혈자리가 되겠습니다. 네, 방금 말씀드린 그 지음이라는 혈자리를 찾으신 다음에 네, 오늘도 그 이 의료용 반창고와 네, 약간의 그 국물이 필요한데요. 오늘 붙이는 부위는 그 발가락, 그 발톱 옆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노란 콩이나 뭐 녹두, 팥은 너무 크고요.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네, 좁쌀입니다. 좁쌀. 들깨도 같은 크기인데 들깨는 쉽게 으스러지고요. 그래서 자극하시다 보면 그냥 깨지기 때문에 들깨는 조금 이용하시기 불편하시고요. 너무 약하기 때문에 이 좁쌀이 이제 강한데요. 이 좁쌀을 이용해서 하시면 되는데, 이 좁쌀을 네, 이 테이프에다가 미리 이제 하나 테이프를 잘라신 다음에 하나를 미리 붙여 놓으시고 혈자리를 잡으신 다음에 네, 붙이시면 되시겠습니다. 혈자리는 그렇고요. 방법은 그 하루에 세 번, 네, 약을 드시듯이 하루에 세 번 오 분 동안 그 자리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. 언제 시작하시냐면 그 보통 생리 주기를 아시잖아요. 그래서 생리 시작하기 삼 일 전에 시작을 하셔서 생리 끝날 때까지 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생리가, 생리를 뭐 길게 하시면 뭐 오 일에서 칠 일 하시는 분도 있고 짧게 뭐 이, 삼 일 하시는 분도 있는데, 어쨌든 생리 전 삼 일부터 생리 끝날 때까지 이렇게 한번, 한번 하시고, 그리고 그 다음 달 한번 하시고 이렇게 두 달을 하시면 네, 호전되는 것을 네, 아마 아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 네, 그러면 총 두 달을 이렇게 하시면 한번 그 요법이 끝나겠습니다. 그래서 한번 상황을 보시고요. 그래서 이제 효과를 좀 보시면 그 다음에 몇 달 쉬시다가 다시 원발성 생리통이 다시 오게 되면 이 방법을 한 번 더 네, 하시면 되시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생리통 감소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. 다음에 또 다른 또 간단 자가요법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